Hi. 오늘 휴일이어가지고 혼자 더현대 서울 놀러 왔는데 너무 신기해요. 백화점 오랜만이기도 하고 사실 치고 싶은 드립 너무너무 많은데 내가 다른 사람들 많아서 좀 봐주고 있다. 다 죽었어 이제. 이따가 <laughs> 집에 가서 다 혼내줘 버리겠어. 머리가 좀 이상해. 아무튼 세상 핫하다는 더 현대 서울 저도 한번 와봤습니다. 한번 쓱 보고 갈 테니까요. 같이 보시지라잉. 야옹! 이쪽이 정문 출입구는 아닌 것 같은데 화요일이라 그런지 이쪽 입구에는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 안쪽에는 어떤지 한번 들어가 봅시다. 들어가자마자 여기저기 가이드북이 이렇게 깔려 있었는데요. 글을 잘 읽지 못하는 저로서는 좀 귀찮아서 다시 안 펴게 되더라고요. 사람들이 하도 아르켓 아르켓 하길래 저도 한번 가봅니다. 제가 알기로는 아르켓 이 매장이 아시아에서는 한국에 최초로 있는 거라고 그래요. 아마 우리나라 사람들을 호구로 보고 떼돈 벌어가려고 이런 마음 먹은 것 같은데 저는 거기에 절대 휘둘리지 않겠습니다. 뻥이고요. 저도 하나 <laughs> 사러 왔어요. 사실. 한번 구경 좀 해보겠습니다. 매장 한켠에는 아르켓 카페라고 그래가지고 뭐 티나 커피 팔고 디저트 팔고 뭐 요딴 거 팔더라고요. 뭐 앉아있는 손님들도 꽤 있고 장사 잘 되겠수다. 저도 얇은 자켓이나 셔츠 같은 게 사고 싶어가지고 구경하는데 조금 괜찮다 싶은 거는 이미 사이즈가 없고 조금 안 괜찮다 싶은 거는 사이즈가 많았어요. 여러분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은 좀 안 괜찮은 거 꼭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딱히 마음에 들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편해 보이는 바지가 있어 보여서 한번 입어봤어요. 입어보니까 뭐 적당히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구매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구매할 때 QR코드로 회원가입하면 10% 깎아준다고 그래가지고 불이 나게 했습니다. 손에 잡동사니가 많아가지고 옷을 꼭 사야만 했어요. 쇼핑백이 정말 필요했거든요. 이게 90,100원짜리 쇼핑백입니다. 지하 2층에는 아르켓 말고는 딱히 눈에 띄는 다른 매장들은 없었어요. 그냥 뭐 제가 대충 정보 없이 둘러봐서 그럴 수도 있는데 사실 여기 있는 매장들이 다른 백화점에서 control C, control V 복붙해가지고 다른 데 있는 게 여기도 있고 여기 있는 게 다른 데도 있고 뭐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냥 백화점. 지하 1층에는 테이스티 서울이라고 각종 맛집이랑 카페랑 잔뜩 때려놓은 공간이 있었는데 확실히 지하 2층보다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대충 눈에 보이는 것만 얘기를 한번 해보자면 오, 정육면체, 강호연파, 오, 개방식당, 와, 신세계 등뼈, 와, 탐강, 와, 청기와 타운. 이 중에 먹어본 거 하나도 없어요. 조금 더 걷다 보니까 조더주스라고 다른 매장보다는 조금 더 큰 공간이 있었는데요. 아마 조스 떡볶이에서 하는 것 같아요. 같은 조시니까요. 진짜 꼭 먹어보고 싶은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본 에그슬럿도 있었는데요. 제가 영화에 보신 슬러시 창 성수동과 압구정에서 유명한 카멜커피도 입점해 있었는데요. 사실 카멜커피는 인테리어라던가 그런 분위기가 주는 힘이 더 큰데 굳이 여기서 먹는 걸 보면서 저도 먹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여기는 와인웍스라고 대낮부터 와인을 사발로 드시고 싶은 알코올 중독자분들을 위해서 따로 공간을 마련해 놨더라고요.
오, 명인명천 둘이 남매죠. 그리고 여기는 동방민이라고 한글로 써있네요. 오, 서울호떡. 저는 아직도 호떡하면 싸이월드 시절에 본 이 사진만 생각나요. 여기는 수티라고 금돼지식당, 뜨락, 몽탄같이 유명한 고깃집 사장님께서 한번 시원하게 벌어보자라는 마음으로 여기 새로 차린 브랜드예요. 제가 먹어보려고 웨이팅을 걸어놨어요. 여기는 잇와플이라고 칭찬하면 입 아플 그런 와플집이에요. 미안합니다. 여기는 돈가스 1985. 아마 사장님이 저랑 동갑인 것 같은데 성공하셨네요. 좀 부러워요. 이제 슬슬 위로 한번 올라가 봅니다. 1층은 그냥 백화점 1층이에요. <laughs> 명품 있고 화장품 팔고 뭐 그딴 거 있잖아요. 딱 그겁니다. 요즘에 머리 한번 길러보려고 노력 중인데 쉽지 않네요, 정말. 아니, 잘났어 정말. 2층은 그냥 <laughs> 백화점 2층이에요. 여성복 입고 젊은 여성들이 옷을 살 수 있게 이렇게 마네킹에 옷을 걸어놓은 딱 그런 거 있잖아요. 아주 틈만 나면 그냥 아주 그냥 에휴 귀여워. 3층도 그냥 여성복인데요. 2층과의 차이는 2층 마네킹은 대머리인데 여기는 모자를 씌워줘서 탈모인들을 배려해줬어요. 4층은 라방앤 밸런스라고 그래가지고 라이브 방송할 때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 그런 곳이에요. 5층에는 정원도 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가보는데 올라가다 보니까 어떤 아저씨가 나무를 톡톡톡 하면서 되게 편하게 돈을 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길래 이런 걸까 하고 저도 <laughs> 한번 해봅니다. 죄송합니다. 장난입니다. 5층 오니까 되게 넓은 공간에 풀도 많고 막 이렇게 층고가 높은 걸 보니까 이건 분명히 롯데월드를 카피했어요. 롯데월드예요. 아, 그리고 5층에 오니까 이탈리라는 상점이 되게 많았는데 아마 뭐 이탈리아 음식을 파는 그런 뭐 상점들이겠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 사장님이 굉장히 무서우신 분이에요. 여기 로고나 이런 분위기를 똑같이 할 때마다 직원들 이를 털어버리는 거예요. 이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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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털리. 여기도 85년생 사장님이 있으시네요. 나의 가야. 근데 저는 나의 가야 할 길을 모르겠어요. 5층 전체를 둘러볼 수 있는 길을 쭉 봤는데요. 지금 내려보는 길이 내가 가야 할 길이 아니었으면 좋겠네요. 여기는 언커먼 스토어라고 좀 평범치 않은 것들을 파는 그런 상점인 것 같았어요. 언커먼 스토어답게 손님들도 정말 오지 않았어요. 지나가다 보니까 한따까리 할 것 같은 형들이 나무 앞에서 나무 만지면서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저거 봐라 이거 봐라 하는 거 보니까 아까 나무 관리하는 아저씨가 이해가 됐어요. 오늘은 더현대 서울 놀러 왔는데 왜 왔냐면 유튜브에 올릴 것도 없고 약속 시간에 좀 시간이 남아가지고 <laughs> 대충 찍다 가려고 왔어요.
진짜 요즘 컨텐츠 부족 사태라서 그냥 대충 만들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다시 지하 1층으로 왔습니다. 아까 예약해놓은 수티에서 연락이 와서 이제 식사를 하러 왔고요. 이번 기회로 머리숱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네요. 메뉴는 이렇게 두 가지인가요?
판매하고 있는 건 비프스테이크와 치킨 두 가지로 준비되어 있고요.
네.
네, 비프스테이크는 좌측에 있는 형태처럼 로스트 비프 형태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 비프로 주세요. 저 그러면 사이드 둘 다 주세요.
사이드 둘 다 드릴까요?
네.
콜슬로 하나, 수프 하나.
요게 이제 4,000원짜리 버섯 스프인데요. 위에 트러플 오일 한 3방울 정도 떨어뜨렸네요. 아까웠나봐요. 이게 25,000원짜리 비프 스테이크고요. 보자마자 왠지 모르게 어복쟁반이 생각났어요. 그리고 이게 3,500원짜리 코울슬로인데요. 코울슬로는 확실히 BBQ예요. 뭐 어쨌든 3만원 이상 되는 스테이크를 혼자 먹기 시작합니다. 이거 진짜 미친놈이네요. 혼자 밥 먹는데 3만원짜리 스테이크를 처먹고 있네요. 스프는 일단 맛있었어요. 스프 맛없는 데 없잖아요. 그래서 맛있었어요. 그리고 코울슬로는 BBQ 거 드시던지 아니면 그냥 드시지 마세요. 저는 원래 코울슬로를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3,500원이 엄청 아깝게 느껴졌어요. 저는 요알못인데요. 여기 스테이크는 아마 수비드한 것 같아요. 큰 덩이를 수비드 해가지고 썰어낸 것 같은데, 저는 이런 식 스타일보다는 불로 세게 조져가지고 구워 먹는 <laughs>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기 때문에 약간 아쉬웠지만 그래도 맛보니까 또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고기가 굉장히 부드러웠고 지방 제거를 뭐 했다고 자기들이 뭐 얘기하는데 수고하셨습니다. 아무튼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있으시면 정말 참을성 대단하신 분들이어가지고 상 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4명의 구독 취소자가 등장했는데요. 그 4분은 제가 직접 집에 찾아가가지고 왜 그랬는지 반성문을 받을 테니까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감사합니다.